명예롭게 싸우리라.
빼고 맹독 빼고 기습, 칼부, 독칼 이런 거 찾아야 돼.
등 뒤를 조심해.
기칼독. 아니면은 뭐 탐지꾼도 괜찮고. 오예, 좋아요. 기습만 나오면 달다구리 하겠다. 기습 아니면 왕파 아니면은 탐지꾼. 기사인데 일 턴을 쉰다고? 멀록 기사. 탐지꾼. 오늘은 왜 정상적인 덱인가요? 이거 정상적이에요? 나 나름 이거 이 덱 짜면 사람들이 욕할 줄 아는데 그래도 잘 봐주네. 원래 이게 있, 있던 덱인가봐 진짜. 누가 이걸 짰나봐. 난 내가 방금 짠 건데.
이 친구 끝내기군.
다음 턴 해봤자 어차피 두 대 때릴 거 아니야. 해보자. 모르겠다. 아, 이거 자르는 게 맞는데 원래. 집결. 집결.
한번 가볼까?
여기서 이제 쓰겠지. 긴급소집. 오른쪽에서 뽑았니? 오른쪽 하던데 이거. 긴급소집 쓰면은 나는 뭐 칼부 돌리면 되니까. 체력 버프야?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아니네. 이거 안 내는 거 뭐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왜 안 낼까? 왜 안 낼까? 뭐길래 안 낼까? 안 낼 만한 게 없는데 최대한 많이 까는 게 좋은데?
한번 가볼까?
타림 아니야. 이거 멀록 버프 들어갔잖아. 멀록인데 안 냈어. 생물학자. 이거 안 냈던 멀록. 또 안 내? 아, 전투대장? 뭐야? 별거 없네. 신꽃을 아껴볼까? 아니야. 굳이? 이 덱 근데 너무 잘 굴러간다. 그쵸 여러분? 어그로는 확실히 잘 잡아 이 덱. 전투 전투였네. 할포. 무기 찍어도 되나 싶다. 그냥 탈로스 기습으로 자를까? 괜찮겠다 그게. 다음 턴 드로도 볼 수 있고. 이게 낫겠다 이게. 오늘요? 오늘 뭐 오 급 주차 하고 싶은데 이 덱으로 오 급 주차 할 수 있을까?
뚜루뚜. 더 좋은 게 나왔네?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한번 가볼까? 한번 가볼까?
이겼다. 설마 신의 은총 뽑을까 여기서? 아니겠죠. 설마 은총 뽑겠어요? 한 장 들어왔는데. 설마. 불안하다. 설마 뽑겠어요? 없어 없어. 있으면 신나서 바로 썼지.
오, 새로운 반짝이다.
정색하게 하네. 어? 서순이 아니구나. 해봐 해봐.
놈들을 시켜라. 놈들을 시켜라. 너 반짝이 못 가져간다.
한번 가볼까?
이겼어. 이렇게까지 했는데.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허, 미쳤나 이게? 장난하나. 얘 덱 두 장 남았는데요 여러분? 카드 다 쓰고. 아이씨. 달리네 달리네 이거를.
이 친구 분내기.
내 검을 받아라.
한번 가볼까?
내 검을 받아라.
내도 돼, 내도 돼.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카드가 거의 없어.
도적 안 해본 사람으로서 도적할 때 잘 모르는 운영적인 면에서 핵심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마법은 소용없다.
도적은요, 항상 그 플레이를 잘해야 돼요. 상대방과 손패 차이를 불리는 게 중요해요. 어떻게 하면 손패가 좀 더 상대방이랑 차이나게 더 줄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몇 댐이야? 다 합하면? 육십, 십오야?
한번 가볼까?
값을 치를 시간이다.
안전하게만 하면은 내가 이기니까. 카드 없어.
카드 없어.
상대방 네 장으로 나 이거 다 이겨야 돼. 이거 피흡 안 돼. 이거 피흡 되면 너무 사기지.
네 마법은 소용없다.
최후의 바라니르다.
승리는 자네 것이야.
자샷. 어, 이 덱 근데 진짜 센데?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등 뒤를 조심해.
다 빼야 돼. 이거 거의 용천정일 거기 때문에 용천정 아니면은, 그러니까 요즘 사제가 용천정내열 아니면은 빅스펠이잖아요. 그러니까 템포 계열 덱들이란 말이야. 일, 이, 삼, 사 하는 덱들이기 때문에 저는 기습, 왕의 파멸, 뭐 요원 이런 거 찾아야 돼요. 죽기발리라 대체는 구글 기프트 카드. <laughs> 이응 이응. 구글 기프트 카드 사용하세요. 개웃기네. 아니 그러니까 이거 딴 사람이 테스트했다는데 도대체 이거 누가 굴린 덱인데 이거를? 난 내가 처음 굴린 줄 알았는데 뭐야 이거? 컨이야?
한번 가볼까?
독칼이랑 꽃 한 장씩 빼고 팔도레이 쓰실. 아 근데 난 팔도레이 굳이 써야 되나 싶은데 쓰면 좋긴 하겠다. 이게 너무 좋은 카드야. 사기거든요 솔직히. 이거 저는 사기라고 생각해요. 시인꽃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한번 가볼까?
그냥 낼 걸 그랬다. 들어보게. 북녘골.
영생을.
착취 하나 빼고 팔도레이는요? 착취는 두 장 넣어야 될 것 같아. 감사. 꿀꺽? 사기 카드라니까. 이거 뺄 수가 없어. 이거 봐. 이게 만약에 팔도레이였어. 전턴에 팔도레이 내고 필드 밀려가지고 진단 말이야.
다친 사람 있나요?
착취는 두 장 꼭 넣어야 돼요. 한 장 넣었을 때 너무 안 나와서. 이 덱은 착취가 핵심이라서 어그로 덱 이기려면 착취독 두 개가 핵심이에요. 다음 턴에 가장 좋은 드로우가 왕의 파멸 아니면 그냥 탐지꾼인데.
영생을.
한번 가볼까?
잘 풀렸다. 이래서 칼부랑 독칼도 빼기 힘든 거예요. 왕의 파멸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덱을 순환시켜서 왕의 파멸과 맹독 같은 걸로 버프를 받고 착취독도 찾고 부셔매랑을 이용해서 이득 보는 건데, 그거를 찾으려면은 원래 점쟁이의 역할이 그거였거든요. 덱을 순환시키는 게. 근데 이 덱은 핸파가 아니라 미라클이기 때문에 가젯잔과 그리고 독칼과 칼부를 이용해서 필드를 정리함과 동시에 왕팔 찾는 거지.
이건 어떨까?
그러니까 오늘 <laughs> 그래서 아까 그 카페에서 막 일하고 있었는데 놀고 있었거든요. 일하고 놀고 막 그랬는데, 그래서 집에 오는 길에 너무 배고파서 이거 피자를 사가지고 집에 오는 길에 문득 생각나서 아씨 오늘은 방송에서 뭐하지? 라고 했는데 이 덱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야. 그래서 어씨 이건 해야겠다 싶어서 바로 했어.
오, 새로운 반짝이다. 영혼, 영혼이 더, 영혼, 영혼이 더 필요하다.
아쉽다. 이거 너무 좋은데 지금 너무 아쉽다.
한번 가볼까?
이제 마음가짐 찾아야 돼요. 혼절은 내가 다시 생각해봤거든. 혼절을 넣는 이유는 이런 매치업에서 용 한 마리를 띄우는 게 정말 좋긴 해요. 그리고 흑마랑 할 때 뭐 졸개라든지 아니면은 뭐 공허군주를 띄우는 게 정말 좋은데 그거 한 장으로 이기는 매치업은 아닌 것 같아.
괜찮을까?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착취 찾자.
너 반짝이 못 가져간다.
투드로. <clears throat> 착취 찾아야 돼. 왜 쉬었을까?
불장난 좋아하냐?
다친 사람 있나요?
와 이거 뺑뺑이 돌려가지고 치마 또 있나 보다. 이러고 치마한다는 얘기죠. 하드로. 근데 이러면 얘 안 죽으면 돼. 얘가 안 죽으면 돼. 나는 다음 턴에 막 돌려 놔도. 그러면은 착취독 찾으면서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네, 칠현님 들어가세요.
고통이 나를 부른다.
착취가 안 나오네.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한번 가볼까?
아, 이 덱 진짜 재밌다. 근데 완전 내 취향이야, 이 덱. 이 덱 너무 재밌어요. 어떡하죠, 여러분? 이 덱, 이 덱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세요. 너무 잘 짰어, 나. 아, 너무 행복하다. 오랜만에 약간 또 덱 하나 찾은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아요. 아, 안녕히 주무세요. 주무세요, 주무세요.
성가신 벌레들 같은
발리라 찾는 게 제일 좋은데 발리라가 안 나오네, 이제는.
이 친구 분내기.
근데 굳이 지금 착취를 먼저 안 발라도 될 것 같은데. 오 데미지 맞아도 될 것 같거든요. 설마 축소 쓰고 가지고 와서 킬각 낼 수도 있긴 하겠다. 최대한 안전하게 하자. 최대한 안전하게. 최대한 안전하게 하자.
한번 가볼까?
아니면 이기려면 그냥 지금 명치 찍고요. 명치 한번 찍고 부셔매랑으로 이거 잡고 갖고 오는 게 더 나았겠다. 상대방 십이여서 체력 부담 느끼고 또 다음 턴 이거 끼고 때리고 하면은 영능 또 눌러야 되니까 상대방도. 이번 턴에 발리라 나오는 게 제일 좋겠다.
비밀요원 나가신다.
아이.
놈들을 침몰시켜라.
한번 가볼까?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세상이면 발리라 기습인가?
이 친구 분내기.
무튼 발리라 뽑아야 돼 이번 턴에. 아무튼 발리라 뽑을 거임.
옛날 옛적에
기습 왕파 맘가라고? 왕파는 나 여기 있는데? 맘가 기습? 아 그래? 왕파 맘가 기 아씨 맘가 기습 뭔데? 아씨 계속 안 나오네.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한번 가볼까?
내 검을 받아라.
아 일 차인데 뭐 있겠어?
한번 가볼까?
내 검을 받아라.
야 이거 천정 천정 내열각으로 죽지만 않으면 내가 무조건 이기는데. 야 이거 발리라 가져가겠다? 칠, 팔, 구, 구, 십삼에 일 모자라?
카드가 거의 없어.
그쵸? 맞냐? 맞지? 육, 칠, 팔, 구, 구에 분명 발리라 가져갔을 거거든? 아 그러면 아 그럼 됐어 그럼 됐어.
내 검을 받아라. 값을 치를 시간이다.
한번 가볼까?
이 정도로만 하고.
어떤가?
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없.
이렇게 해도 충분해. 와서 식탁 위에 좀 갖다 놔줘. 발리라로 피한다고 해도 발리라 피하고 할 거 없어 상대방이.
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없다.
나 그냥 식인꽃을 썰면 되니까. 체력도 삼십오고. 광기를 가져가서 필드 위에 내가 아무것도 안 남기면 되는데? 그러면 이거 그냥 치고 치고 턴 넘기면 돼요. 필드 위에 아무것도 안 남기면 뭐 상대방 뭐 할 게 없어서. 아 근데 어차피 내가 한 번에 못 끝내네 그러면.
빨리 선 카드가 없어.
광기 천정 천정 내열이라고 했을 때 최대 데미지를 한번 계산해보자. 체력 사짜리 가져갔을 때, 아 안되지 안되지. 광기 천정 천정, 아예 뭐야.
죽음의 그림자가 커져.
아니지, 복사한 게 천정 천정일 수도 있고 그 용 있을 때 뭐 줄이는 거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있잖아. 그러면은 어쨌든 사가지고 와도 천정 천정 하면 팔, 아예 안 끝나 안 끝나 안 끝나. 잡아도 돼.
그림자가 커져.
이 친구 혼내기군.
이겼어 이겼어.
이 친구 혼내기군.
질 수가 없어.
오늘은 너의 날.
이 덱 근데 일 티어야 진짜. 용천정도 이렇게 그냥 잡아. 상대방 잘 안 풀린 것도 아닌데. 필드 정리가 너무 좋아요 이 덱이.